결승! 결승!
네가 이게
신호가 바뀌고.
뭐, 뭐 역전한다고. 건너편에 서 있는 그 연인들이 이 신호가 바뀌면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그런 그림을 상상하시면 뭔가 좀 더 이 곡이 어떤 곡일 거라는 그 예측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호가 바뀌고 넌 내 옆을 모른 척 걸어가고 우리 사랑했던 그때로 돌아간 착각에 미소 짓지만 다시 신호가 바뀌고 나면 함께한 추억들도 날 못 본 척 지나쳐가겠지. 네. 정말 사랑, 정말 사랑했을까?
부르고 부르고 생각, 부르고 생각.
어! 이제 브라운 아이드 소울 선배님들의 곡이죠.
그쵸.
정말 명곡이죠.
저희가 너무 존경하기도 하고 사실 브아솔 선배님들의 노래를 많이 불러요.
우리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느낄 수가 없잖아. 작고 좁은 나의 세상 속에 살던 너 행복하긴 했을까? 더 가면 이게 더 망가질 것 같으니까.
아니 그거 아니고 팝. 아니 모르겠어. 왜 저걸 몰랐어?
WhatMakesYouBeautiful.
그런 말 있잖아요. 첫 끝발이 개끝발이. 니네 누군지 아니? 네, 아닙니다. <laughs> 우리 네, 잠깐. 다양한 게임도 하고 저희 얘기를 또 할 수 있는 자리가 또 생겨가지고 저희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 저희 칠십오 번지 많이 많은 관심과 네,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관심과 관심.
관심과 관심.
관심 곱하기 관심.
네, 그렇죠. 관심 두 배로 부탁드리겠습니다.